기계제도인데 과목 소개를 좀 하고 갈게. 자, 기계설계 산업기사, 그 다음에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일단 요 1과목, 2과목 똑같아. 기계설계 산업기사나 컴퓨터 응용 산업기사는 1과목, 2과목 공통 과목이야. 기계가공법 아니, 기계가공법 및 안전관리, 이 공통 과목이고, 그 다음에 기계설계, 기계재료, 기계설계가 공통 과목이야. 그러니까 기계설계 산업기사를 먼저 따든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를 먼저 따든 1, 2과목이 면제야. 3과목인데 3과목이 기계설계 산업기사는 3과목이 기계제도야. 기계제도. 이게 술문제 나와. 근데 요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는 기계제도 10문제. 이게 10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CNC 공작법이 10문제 나와. 그러니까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 10문제, 그 기계설계 산업기사는 기계제도 20문제. 알겠지? 그 다음 네 번째 과목이 기계설계 산업기사는 캐드 이론, 요 4과목이 캠 이론. 이거 20문제인데, 요 20문제 중에서 16문제는 똑같아. 이거랑 이거랑 16문제는 똑같고, 순수 캐드 물어보는 건 4문제 다르고, 순수 캠 물어보는 거는 또 4문제 달라. 그럼 20문제 중에서 몇 문제 같다고? 16문제가 같아. 알겠지? 내가 왜 얘기를 하냐니까, 폴리텍 친구들은 이걸 두 개 다 따. 대부분. 그러니까 이걸 따면 이걸 따. 알았지? 그렇지? 왜 그렇지? 요거 봐. 이 80문제인데, 뭐 내가 기계설계 뭐 땄다 하면 이 두 개가 뭐 돼? 면제가 돼버려. 아예 필기가. 그리고 여기 뭐 기계제도 공부했으면 이거 기계제도 되게 쉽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거 공부했으면 이거 공부한 거잖아. 그죠? 그럼 20문제 중 몇 문제 같다? 이거 16문제 똑같아. 그럼 이거 공부했으면 이거 공부 안 해가도 돼. 자격증만이 목표면, 그죠? 그럼 다른 거는 뭐야? CNC 공작법인데, CNC 공작법은 우리 기계강법 하면서 CNC 공작기에 간단한 프로그램 짜는 거 물어보는 거니까, 필기에서는. 그냥 이거 공부했어. 이거 그냥 시험 안 치고 그냥 간도 한 몇 개 풀고 들어가면 다 붙어, 그지? 이걸 딴 친구들이 이걸 딴단 말이야. 기계설계산업기사는 캐드 분야 자격증이고, 이거는 캠 자격증이잖아, 그죠? 그 다음에 어쨌든 이 과목 소개만 조금만 얘기해. 동기부여 차원이니까. 그리고 이제 폴리텍에서, 하여튼 폴리텍 친구들은 이거 따고 이거 따. 그 다음에 하나 더 따는 게 기계조립 산업기사가 있어. 기계조립 산업기사인데 유일하게 이걸 컴퓨터 응용을 따잖아. 그럼 이게 필기를 아예 안 봐. 필기 아예 면제야. 이해 안 되지.
이해됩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응용 가공사 자격증 있잖아. 필기를 아예 면제를 해줘. 필기를. 이걸 자격증이 있으면. 그럼 여기는 뭐만 보면 돼? 조립 산업기사는 뭐만 있으면 돼? 필기 면제고, 그러니까 실기만 보면 돼. 그러니까 대부분, 그러니까 그 2년제 그 기계과 친구들은 요거, 요거, 요거 세 개는 거의 따고 간다 보면 돼.